안녕하세요. 봄이 야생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완성분 위주로, 작품 위주로 영상을 지금 올리려고 이제 준비를 몇 가지 준비를 했는데요. 어, 그 중에서 이제 이 아이는 이제 겹명자입니다. 어, 명자인데 화형이 굉장히 큽니다. 일반 명자보다 화형이 굉장히 크고요. 색상도 이렇게 진하게, 어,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굉장히 오랫동안 묵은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분재를 좋아하신 분이나 소품 분재 좋아하신 분들한테 정말 반가운 소식일 수 있는데요. 어, 이렇게 밑에, 어, 목대를 보시면은 여자분 이렇게 손목만한 굵기 정도로 굉장히 굵습니다. 화분 너비는 십칠 센티미터고요. 음, 총 길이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중간에 이렇게 곡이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어서 겨울에 이제 단풍이 지고 잎이 다 떨어져도, 어, 수형이 굉장히 이쁜 아이입니다. 해마다 이렇게 꽃이 이렇게 많이 오는데, 어, 이런 이제 꽃이 피는 아이들, 과실수 있는 아이들은 좀, 좀 해가리를 하는 것 같아요. 올해는 이렇게 꽃이 지금 이, 이 정도로 왔는데 그래도 정말 꽃이 화사하고 예쁘게, 어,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뒷모습이고요. 이 정도 목대면은 정말, 어, <laughs> 굉장히 가격이 나가는 금액인데 제가 이제 파격적으로 가격을 정말 저렴하게, 어, 올립니다. 이번 기회에, 어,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해마다 예쁜 꽃을 보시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어, 이십만 원이고요. 겹명자입니다. 밑둥이 굉장히 이렇게 굵직하고 멋스럽습니다. 원종설란인데요. 어, 이렇게 수제분에 식재를 했는데요. 분이 이렇게 겹쳐서 분이 좀 독특합니다. 어, 설란도 그, 예, 잘 어울리지만은 이제 어, 어떤 식물을 심어도 굉장히 잘, 소화를 잘 시킬 수 있는 그런 분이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어, 수제분입니다. 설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어, 칼리금매화인데요. 요거는 이제 묵은둥이입니다. 이 아이를 제가 작년에 이렇게 식재를 해놨는데 이제 이제 꽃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밥이 또 굉장히 그동안 <laughs> 일 년 동안 묵어서, 어, 밥이, 어, 밥이 굉장히 이렇게 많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어, 분은 이렇게 약간 이게 바위를, 어, 연출하듯이, 어, 이런 분에다가 한번 식재를 해 보았습니다.
분 너비는 십육 센티미터이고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칼립금매화 어, 칠만 원입니다. 초연초 근상 이제 두 점이 있는데요. 이 아이는 이제 분홍 겹 이렇게 작은 분에다가 식재를 했고요. 이 아이도 화분에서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자라, 음, 자리를 잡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어, 분홍 꽃입니다. 분 길이는 이 아이는 오 센티미터이고요. 이 아이는 칠 센티미터입니다. 어, 그렇게 크지 않는 분이고요. 이렇게 소품으로도, 어, 예쁘게 잘 키울 수 있는 사이즈이고요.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고 이렇게 그대로 이대로 그냥 예쁘게 키우시면 됩니다. 풍로초 근상 세트입니다. 두 세트에 삼만 오천 원입니다. 어, 핏뿌리인데요. 분 너비가 이제 십일 센티미터이고요. 높이가 십 센티미터입니다. 너비가 십일 센티미터이고요. 어, 이 아이는 이제 제가 두 포트를 그 합식해서 식재를 했는데 굉장히 이제 뿌리가 굵습니다. 이렇게 구근이 굉장히 굵고요. 내년 되면은 이거보다도 한 두 배, 세 배 정도 굉장히 굵을 것 같은데, 꽃대는 지금 이렇게 다섯 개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꽃 속에 다 물고 있고요. 어, 금방 이제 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요거 구근을 한번 봐주시면 됩니다. 분도 이제 수제분인데요. 어, 이렇게 참 독특하면서 굉장히, 어, 멋스럽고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핏뿌리 이 아이는 십오만 원입니다. 분홍, 어, 노란 초연초인데요. 이 아이는 이제 만 육천 원짜리 제가 두 포트를 식재해 놓은 건데 이제 자리를, 어, 완전히 잡았습니다. 식재해 놓은 지 한 한 달 정도, 한 달이 좀 지난 것 같고요. 이제 뿌리가 완전히 활착이 돼서, 어, 이 아이도 정말, 음, 뿌리가 이제 활착이 되다 보니까는 이렇게 다시 이렇게 생생하게 살아 있습니다. 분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이고요. 이렇습니다.
노란 초연초 육만 원입니다. 어, 이 아이는 이제 보라 초연초인데요. 어, 청보라 초연초인데 이 아이는 이제 다섯 포트를 제가 식재를 해 놓은 건데요. 어, 이렇게 담주분에 식재를 했습니다. 입구 여기 너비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길이는 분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다섯 포트를 식재를 해놔서 굉장히 지금 밥이 많고 풍성합니다. 밑에는 이렇게 약간 제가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묶어 놨는데요. 얘도 이제 뿌리가 이제 완전히 활착이 돼서 어, 그대로 이제 키우시면 됩니다. 야생토로 저는 이제 다 식재를 했기 때문에 이대로 이제 한동안 분갈이를 몇 년 정도 안 하시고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초연초를 키우시면서 많이 실패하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어, 이 아이는 그냥 지금으로서는 이렇게 야생토로 식재를 했기 때문에 거의 뭐 이틀에 한 번, 어, 삼 일에 한 번씩 이렇게 줘도 괜찮습니다. 보라 초연초 구만 원입니다. 녹화 꽁의 다리입니다. 지금 이제 이 아이가 어, 분해서 지금 오랫동안 자라고 있는데요. 이렇게 촉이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이게 씨가 떨어져 가지고 여기도 밑에 이렇게 촉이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 한 세 촉 정도 어, 됩니다. 녹화 꽁의 다리. 어, 분 너비는 십일 센티미터이고요. 높이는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가는잎 후록스인데요. 이 아이도 제가 이제 다섯 포트를 식재를 해 놓았는데요. 어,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어, 지금부터 개화를 하기 시작해서 굉장히 꽃을 오랫동안 볼 수가 있고요. 또 여름에도 이 아이는 잘 녹지가 않아서 해년마다 꽃을 이렇게 풍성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저는 이렇게 롱분에다가 식재를 했고요. 이 아이도 이제 담주분입니다. 분도 이제 <laughs> 이렇게, 어, 코사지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렇게 화병에다가 꽃을 꽂아 놓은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한번 연출을 해 보았습니다. 화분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이고요. 너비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어, 이 아이는 이제 애기 사과인데요. 꽃이 이렇게 핑크빛으로 이렇게 겉 꽃잎은 이제 핑크빛인데, 어, 활짝 피면 이렇게 흰색으로 꽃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꽃이 핀 자리에서 이제 꽃이 지고 나면 바로 열매가 열립니다. 어, 그래서 이제 가을에는 이제 빨간 애기 사과를 어, 겨울 동안 보실 수가 있는데, 아, 가, 겨울에는 이제 과실수가 달린, 어, 나무가 이제 인기가 많다 보니까는, 어, 이런 과실수 나무를 찾, 찾으신 분도 많이 이제 계시더라고요. 이 아이는 보면은 밑둥이 굉장히 이렇게 좋, 좋습니다. 어, 이걸 혹이라고 그러죠. 혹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톡 튀어나온 걸 혹이라고 그러고, 어, 수형이 굉장히 이쁘게 잡혀 있습니다. 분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정말 저렴하게 가격대에, 어, 올립니다. 분 너비가 십일 센티미터이고요. 어, 총 길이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고 소품 분재로 키우기에 딱 좋은, 어, 그런 사이즈이고요. 열매도 잘 옵니다. 가격은, 어, 십이만 원입니다. 어, 이번에는 이제 노아시인데요. 이 아이는 이제 분에서 이렇게 자리를 오랫동안 자리를 잡고 있고요. 굉장히, 어, 밑둥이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오래 이렇게 묵은 아이고요. 수형도 되게 이쁩니다. 올해 꽃이 굉장히 지금 많이 왔는데요. 어, 지금 이게 보시면은 지금 다 꽃입니다. 이렇게, 어, 노아시 꽃이 지금 와 있고요. 올해는, 어, 열매를 굉장히 많이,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꽃이 이제 여기저기 굉장히 지금 많이, 어, 물려 있는데요. 어, 여기 이렇게 활짝 <laughs> 피는 아이가 있네요. 아유, 그러니까 종 모양처럼 꽃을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열렸던, 어, 열매를 제가 이제 하나 이렇게 남겨놨는데, 열매는 요렇게, 어, 요렇게 열립니다. 꽃, 열매도 작습니다. 이렇게 도토리 크기만한 열매를 이 정도로, 열매가 아주 작습니다. 어, 여기 너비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약간 이렇게 화분이 좀 약간 마른 모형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이쪽도 모퉁이에서 이렇게 하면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길이는, 총 길이는, 어, 한 삼십칠에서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가격 이십만 원입니다.
철원 석창포인데요. 어, 가마돌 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가마돌 원석을 어, 파가지고 만든 화분이고요. 이렇게 쪼개서 이렇게 붙여서 만든 화분이 아니라 원석을 이렇게 파서 어, 만든 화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 자연스럽고 어, 되게 더 멋스럽습니다. 길이는 이 정도 합니다. 어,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꽃대가 지금 한 두 대 정도 이렇게 올라오려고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철원 석창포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어, 크림색 가자니아인데요. 지금 제가 세 포트를 식재를 했는데요. 분이 또 <laughs> 아, 좀 몸값을 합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담주분인데요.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빈티지스럽고 어, 이렇습니다. 어, 분이 또 굉장히 독특합니다. 이 아이는. 어, 여기다가도 어떤 아이를 심어도 굉장히 이제 이쁘게 볼 수가 있고요. 어, 이렇게 늘어지는 식물을 심어도 되고, 이렇게 꼿꼿하게 어, 꽃을 피워주는 아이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어, 꽃색하고도 지금 잘 어울리는 어, 분위기도 합니다. 굉장히 분위, 분위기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분 길이는, 어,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이고요. 너비는 어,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가자니아 어, 완성분 십오만 원입니다. 분홍 리스본인데요. 굉장히 이렇게 웅장합니다. 어, 이 아이는 이제 부속돌을 어, 구멍을 내서 이렇게 식재를 한 건데요. 목대도 굉장히 이 아이는 굵습니다. 이렇게 근상으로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요. 이 아이도 제가 이제 식재로 이제 꽤 오래됐고요. 어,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이렇게 꽃이 핀지도 모르게 좀 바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아, 꽃이 너무 이렇게 예쁘게 화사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분 길이는 어, 이십이 센티미터이고요. 너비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어, 이렇게 밑동 보여주면은 이렇게 근상으로 분이 굉장히 어, 멋스럽고요. 이제 절벽 위에서 이렇게 꽃 한 송이가 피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어, 주고 싶어서 저는 이렇게 연출을 한번 해 보았습니다. 가격은 문의해 주세요. 이 아이는 루비산사인데요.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꽃도 이렇게 예쁘지만 어, 루비산사는 어, 꽃이 지고 나면 그 자리에서 열매가 열리는데 열매가 굉장히 큽니다. 한 오십 원짜리 동전 크기만한 굵기로 어, 열매가 열리는데 어, 열매가 아주 잘 옵니다. 이렇게 꽃도 예쁘고 수형도 어마어마합니다. 어, 여기는 이제 분 뒷모습이고요. 다리가 좀 깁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도 이제 담지분에 제가 이제 식재를 했는데 어, 이렇게 뒤에가 약간 트였습니다. 트이고 어, 여기는 지금 옆모습이고요. 여기는 앞모습입니다. 수형도 굉장히 이렇게 이쁘고요. 꽃이 지금 어, 나무가 깔끔하게 잘 떨어져 있습니다. 분도 <laughs> 굉장히 럭셔리하면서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루비산사이고요. 이 아이도 가격 문의해 주세요. 어, 이 아이도 이제 산사인데요. 어, 이 아이는 이제 하얀색으로 꽃을 피워주는 산사입니다. 산사 중에서 루비산사, 경탄산사, 어, 홍화산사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 어, 이 아이는 흰색으로 피는 어, 산사입니다. 이렇게 지금 꽃이 다 물려 있고요. 수형이 또 외목대로 이렇게 돼 있어서 굉장히 또 예쁩니다. 어, 이렇게 지게울분에다가 제가 이제 식재를 했는데요. 외목대로 어, 수형이 정말 예쁘게 잘 빠진 산사입니다. 목대는 그러니까 어, 여자 검지손가락 한 두 배 정도, 두 배 정도 굵기고요.
외목대로 이렇게 잘 빠졌습니다. 위에는 또 굉장히 풍성하고요. 가지가 이제 잘 자라지 않기 때문에 꽃이 지고 나면 살짝만 이렇게 옆에 삐죽삐죽 나오는 가지들만 어, 단정하게 가위로 전지를 해주시면은 요 모습 그대로 예쁘게 어, 키울 수가 있습니다. 분갈이도 이제 굳이 안 해도 되고요. 이대로 그냥 어, 잘 키우시면 됩니다. 분도 굉장히 이렇게 고급스럽고요. 분 너비는 이십이 센티미터이고요. 어, 총 길이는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꽃이 이렇게 하얗게 피면은 또 정말 예쁘게 어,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나무가 일단 정말 잘생겼어요. 이렇게 산사입니다. 십칠만 원입니다. 시몽수몽인데요. 꽃이 이렇게 왔습니다. 시몽수몽은 정말 꿈속에서나 볼 수 있다는 꽃인데요. 그만큼 꽃을 보기가 어렵다고 한, 하는데 어, 이 아이가 드디어 이렇게 꽃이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앞에도 있고 이렇게 뒤에도 꽃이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밑둥을 보시면은 굉장히 어, 이렇게 구근으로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근상으로 키우기에 딱 좋은 어, 그런 사이즈고요. 꽃이 이렇게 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새순이 이렇게 새로 올라오는데 이 새순도 이렇게 꽃처럼 보여서 <laughs> 참 예쁘게 볼 수가 있는데 어, 꽃이 이렇게 참 독특하면서 예쁩니다. 꽃도 굉장히 또 개화 기간이 길고요. 한번 이 아이들이 이제 꽃이 오기 시작하면 매번 꽃을 볼 수 있으니까요. 어, 선택을 하셔도 어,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습니다. 시몽수몽 팔만 오천 원이고요. 이제 베란다 월동해 주시면 되고 반 그늘에서 키워주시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